시한부 선고를 받고 꾸준한 노력으로 끝내 완치 판정을 받아낸 연예인 7명. 조민아, 자가면역질환 진단 후 1년 시한부 선고를 받았고 반복된 붓기와 무수면 상태를 겪었지만 약물치료와 생활패턴 변화로 상태가 호전됐다. 윤문식, 폐암 3기 진단을 받으며 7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았지만 다른 병원에서 재진단 후 초기암 판정으로 수술받고 완치됐다. 이희정, 건강검진에서 뇌종양과 골반쓸개 괴사 진단을 받고 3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지만 수술 후 15년 넘게 꾸준한 관리와 식이요법으로 지금은 완치된 상태다. 양희은, 30세 때 난소암 말기 진단을 받고 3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지만 수술과 무농약 집밥 식이요법으로 완치 판정을 받았다. 양택조, 간경화와 간암 진단 후 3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지만 아들에게 간 이식을 받고 16년째 건강을 유지하고 있다. 김태원, 위암 초기 진단을 받아 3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지만 수술 후 건강을 되찾았다. 고명환, 2005년 대형 교통사고로 뇌출혈과 심장출혈을 입고 이틀 시한부 선고까지 받았는데 16년 동안 꾸준히 치료와 재활에 매달린 끝에 기적적으로 회복했다.